새언니, 이제 백수라면서요? 그럼 맨날 집에 있는 거죠?
네, 입덧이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이 퇴사했네요. 그런데 왜요?
왜긴요. 새언니가 이제 집에 있으면 우리 오빠가 버는 돈으로 놀고 먹을 텐데 당연히 제가 감시해야죠. 우리 엄마는 일찍 돌아가셔서도 오빠한테는 아직 제가 있거든요. 우리 집안에 쉽게 봤으면 그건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전 쉽게 본 적 없는데요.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알아두라고 못 박는 거죠. 어지간한 시모들보다 시누가 더 무서운 건 알죠? 우리 아빠야 뭐 언니한테 싫은 소린 못하지만 전 달라요. 그리고 집안에 한 명쯤은 언니를 확 잡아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앞으로는 우리 오빠가 번 돈으로 언니가 펑펑 쓰면 노는지 안 노는지 감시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
기분이 좀 불쾌하네요. 그런 적도 없는데 말을 너무 막 하는 거 아닌가 지금? 아가씨 오빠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제 남편이에요. 내 남편이 밖에서 힘들게 번 돈은 내가 더 쓰기 아깝고 어련히 알아서 잘 관리하니 걱정 마시죠.
그래요? 어디 앞으로 보자고요.
아가씨, 말도 없이 갑자기 집에 들어와 있는 건 예의가 아니죠. 집에 사람도 없는데 무작정 와서 뭐 했던 거예요? 거기다 아가씨 남친은 우리 집에 왜 데려온 거냐고요.
저기 언니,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거기가 뭐 언니네 집인가? 오빠랑 언니 같이 사는 집이지. 그리고 저 우리 오빠한테 이미 허락받고 들어온 거거든요. 허락받았으면 된 거지. 그럼 내 남친이랑 뭐라든 언니가 알 바예요?
말 한번 잘했네요. 둘이서 뭘 하든 상관없는데 우리 집은 오빠랑 제 집이에요. 저희 둘이 사는 집이라고요. 그럼 예의를 지켜야지 어쩜 이렇게 뻔뻔히 나올 수 있죠? 제가 들어갔을 때 둘이 어디서 나왔어요? 급하게 안방 문 닫고 한참 뒤에 나왔죠? 게다가 안방 들어가 보니 침대는 난리나 있고 그럼 어느 누가 기분이 좋겠어요?
언니가 뭘 상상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린 그냥 잠깐 누워있었던 것 뿐이거든요. 거기서 뭔 짓을 했겠어요 설마? 날 어떻게 보는 거야 진짜? 내가 뭐 새언니처럼 몸 함부로 굴리다 사고쳐서 결혼한 모자란 애로 보이나 보죠? 전 적어도 피임은 똑바로 합니다.
뭐라고요? 몸을 함부로 굴려? 사람이 좋게 말하니까 아주 끝까지 기어오르네? 자꾸 버르장머리 없이 그딴 식으로 말할 거예요? 날 너무 착하게만 본 것 같은데 아가씨만큼이나 성격 더러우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건들지 마요. 딱 여기까지는 참아줄 테니까 그만 까불라고. 알아들어?
아이고 무서워라. 참든가 말든가. 언니, 내가 집에 갔다 와보니 문제점이 한둘이 아니라 좀 적어봤으니까 앞으로는 숙지하세요. 하나, 냉장고에 불필요한 음식이 한가득이네요. 둘, 우리 오빤 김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김치 종류가 왜 이렇게 많죠? 셋, 집에 인테리어 소품이 많던데 너무 사치스럽네요. 이것도 다 우리 오빠 돈으로 산 걸 테니 사치 노. 넷, 쓸데없이 옷, 신발, 가방이 많네요. 이것도 다 사치니 이제 그만. 자, 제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우선 이 정도만 체크했는데 벌써 문제점이 한둘이 아니네요. 여기서 제일 큰 문제점은 제가 우려했던 것처럼 언니의 사치가 너무 심하단 거. 바로 보이죠?
나 참 어이가 없어서 해명할 가치도 못 느끼겠네요. 그렇게 생각하고 싶으면 그렇게 생각하고 혼자 정신승리 많이 하세요.
뭐요? 이분 삐뚤어져서도 말은 똑바로 해야죠. 할 말이 없으니 회피하는 거 누가 모를 줄 아나? 이건 제가 아빠한테도 전달해놨으니까 이제부턴 조심 좀 해줘요. 빈둥빈둥 집구석에서 놀면서 돈을 그렇게 쓰는 건 너무 양심 없다. 그쵸?
야, 나 진짜 아가씨 때문에 미쳐 돌겠거든? 방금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사치 좀 그만 부리래. 빈둥빈둥 집구석에서 놀면서 돈 좀 그만 쓰라고. 양심 없냐고 하는데 아가씨 미친 거 아니야? 대체 이 버르장머리를 내가 언제까지 참아줘야 해? 안 그래도 임신해서 호르몬 때문에 예민한데 자꾸 이 난리 치면 나 가만 안 둘 거니까 내가 나서기 전에 너가 제어해. 알겠어?
아니, 진짜 걔가 그렇게 말했어? 이게 미쳤나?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아, 스트레스 때문에 유산되면 어떡하려고?
그니까 좀 뭐라 하라고. 아니 할 짓 더럽게 없나? 어떻게 매일같이 와서 저 난리를 치지? 암튼 집 비번 지금 바꿨으니까 이제 절대 알려주지 마. 알았지?
알았다, 알았어.
똑똑, 새언니 계시나요? 똑똑?
아, 또 왜 그래요?
아, 다른 게 아니고 언니 이번 주에 오빠랑 여행 간다면서요? 오빠 말 들어보니까 그동안 제가 너무 언니 괴롭힌 것 같아 미안했어요. 여행 갈 동안 제가 집 청소도 좀 해놓고 하려는데 편하게 갔다 오세요. 비번 좀 알려주고요.
아니요. 마음은 고마운데요. 청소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죠.
에이, 우리 화해해요. 제가 철없고 미안했어요. 원래 성격이 그지 같아서 그런 거니까 착한 언니가 이해 좀 해줘요. 앞으로는 안 그럴게요. 쏘리 쏘리 했어요.
아, 알겠어요.
저도 오빠가 언니랑 결혼하기 전까지는 오빠랑 둘이 술도 한잔 하면서 시간도 많이 보냈거든요. 근데 언니랑 결혼하고 나서 오빠가 저한테 관심이 아예 없으니까 괜히 질투나고 그래서 유치하게 심술 부린 것 같아요. 진심으로 미안해요.
네, 제가 이해할 테니까 그럼 앞으로는 집에서도 편하게 있자고요.
정말이죠? 언니가 편하게 있으라고 한 거예요?
네? 네, 네. 아가씨, 오늘 대체 뭐 한 거예요? 잘 지내자고 먼저 말한 사람 어디 갔나? 이게 지금 뭐 하잔 거죠?
아, 언니가 편하게 있으라면서요. 그래서 일도 관뒀죠. 진짜 편하게 있으려고. 그리고 제가 편하려면 우선 마음이 편해야 하는데 그럼 제 남친만큼 편한 사람이 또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있었네요. 뭐 문제 있나요?
아니, 회사를 그만뒀다고요? 지금 결혼 얘기 오고 간다면서 벌써부터 회사를 그만두면 어떡해요? 그리고 편하게 있으란 게 누가 죽치고 편하게 있으란 거겠어요?
그게 그거죠. 그게 아니면 왜 그렇게 말해요? 난 언니가 말한 대로 한 거구만. 암튼 일 다니면서 스트레스 많았는데 언니 덕에 용기 내지 뭐예요. 앞으로 자주 갈 테니 우리 자주 봐요. 아참, 그리고 여전히 소비 습관은 너무 과한 것 같던데 좀 신경 써줄래요? 우리 오빠 혼자 힘들게 번 돈인데 막 쓰지 좀 말자고요.
아니, 진짜 아가씨 어쩔 거야? 아가씨 회사까지 관뒀대. 앞으로는 우리 집에 더 자주 온다는데 대체 이게 뭐냐고. 태교고 뭐고 아가씨 때문에 미칠 지경이야 지금.
어? 아, 나도 좀 전에 들었다. 안 그래도 뭐라고 하긴 했는데 애가 말을 들어야지.
말을 듣고 말고 이제 다 필요 없으니까 집에 오지 말라고 해. 내가 홀몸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스트레스 받아야겠어?
미안, 미안. 내가 얘기할게.
아가씨, 오빠한테 전달 못 받았어요? 분명 그만 좀 오라 했죠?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임산부 힘들게 하면 뭐 쾌락이 느껴져요? 남친 앞에선 청순한 척 오만 연기 다 하던데 이런 모습은 안 하몰라?
아, 뭐라는 거야? 지금 뭐 채남친 붙잡고 협박이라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를 어쩌죠? 그런 협박은 안 통하는데 채남친은 온순하고 똑 부러지는 현모양처 스타일을 좋아해서 그런 척 연기 중이거든요. 어릴 적 배우의 꿈이 이렇게 펼쳐지는 건가?
아, 그랬구나. 좋은 정보 고마워요. 난 몰랐네 여태. 왜 그렇게 우리 집에 와서 못살게 굴고 남친까지 데려와서 설치나 했더니 현모양처 모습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였구나. 좋은 정보 고마워요 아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평소 우리 지내는 모습 유쾌할 것 같다며 영상 좀 찍어달라 했었죠? 그래서 좀 찍어봤네요.
이게 뭐죠? 이 모습이 진짜 본 모습이에요?
네? 네, 몰랐어요? 1년을 넘게 만났다면서 아가씨에 대해 아는 게 없나 보네요. 이건 별것도 아니거든요. 고작 이걸로 놀라다니 제가 더 놀라운걸요?
아니, 제 여친은 욕도 못하고 소리도 못 지르고 지나가는 개미만 봐도 밟혀서 죽을까봐 우는 사람인데 진짜 이래요? 진짜 평소 모습이 이래요?
아이구야, 제가 뭔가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더 말했다간 왠지 고자질 하는 것 같아 그만 말해야겠네요. 암튼 전 원하는 영상 보냈으니 이만.
언니 미쳤어요? 대체 무슨 영상을 보냈길래 헤어지자고 해요?
어머, 헤어지재요? 그동안 연기를 꽤나 잘했나봐요. 겨우 그거 보고 나가 떨어지는 거 보면 나 별거 안 했거든요. 그냥 우리 평소 지내는 게 부럽고 유쾌할 것 같다길래 영상 보내달라고 한 거 아가씨도 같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딱 그거 찍어서 보내준 게 다예요. 자, 이거.
아니 내가 앞치마 두르고 음식하는 거나 보내라 했지 내가 팔광하는 걸 보내면 어떡해요? 내가 그 집이랑 결혼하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요?
내가 너를 왜 책임지니? 나이 30이나 먹었으면 제발 정신 좀 차려라. 귀한 남의 집 아들 인생 망칠 생각 말고, 어? 내가 오냐오냐 해주고 아가씨 아가씨 해주며 존대해주니 우습디? 내가 경고했지. 나도 성격 더러우니까 건들지 말라 했던 거. 그니까 이젠 네 차례야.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
지금이라도 오해라고 깜짝 카메라라고 해명해요. 아직 안 늦었어.
미쳤니? 벤츠는 이미 갔으니까 똥차나 만나든가. 넌 똥차가 어울리거든.
아 언니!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지? 내가 특별히 너니까 좋은 거 데려가 줄게. 대신 넌 내 사진만 잘 좀 찍어주면 됨. 오케이?
나 이번 주는 약속 있어서 같이 못 가겠다. 쏘리. 다른 사람이랑 가.
무슨 소리야? 네가 같이 안 가면 누구랑 가? 나한테 친구라고 끼케야 너 아니면 유진이밖에 없는 건 몰라? 유진이 사진을 너무 팔로 찍어서 데려가기 싫단 말이야. 그니까 네가 좀 가줘. 이거 SNS 협찬받은 거라 그날 꼭 가서 사진 찍고 업로드 해야 된다고.
그런 억지가 어딨냐? 나도 내 생활이란 게 있거든? 그리고 난 너가 협찬받아서 좋은 곳이라면 어디 막 데려가는 거 그닥 내키지가 않아. 차라리 내 돈 내산하고 편하게 노는 게 낫지. 솔직히 너랑 가면 하루 종일 사진만 찍다가 오는데 내가 네 친구 집 매니저는 아니잖아.
뭐? 너 진짜 이럴 거야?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결국 너도 그런 애들 중 한 명이었니?
그런 애들?
결국 너도 나 시샘하고 질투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 내가 유명 인플루언서 되고 나니까 하나 둘 다 떠나던데 내가 그 이유를 모르겠어? 내가 친애들보다 예쁜 것도 짜증나는데 편하게 SNS 협찬받아서 놀러다니고 돈도 버니까 배 아팠겠지. 그래도 난 너랑 유진이만큼은 날 질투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줄 알았어. 근데 너도 똑같은 부류였구나.
아, 너 마음대로 생각해라. 그렇게 너무한 것 같으면 굳이 연락하지 말고.
너 오작이랑 무슨 일 있었어?
오자기? 왜?
아니, 나랑 방금까지 통화했는데 애가 막 오열을 하더라고. 그래서 간신히 어르고 달래서 들어봤더니 SNS 협찬받은 곳이 너가 좋아하는 곳이라 같이 가고 싶어서 가자고 했다는데 너가 부럽고 짜증나니까 그딴 말 하지 말라고 나랑 가던가 하라고 했다네. 거기다 재수 없으니까 자랑질 좀 하지 말라고 예쁜 것도 싫고 재수 없다고 네가 막 그랬다는데 이거 진짜야? 아니지?
걔가 그렇게 말했다고? 걔 뭐야 정말? 내가 뭐가 아쉬워서 걔를 부러워해. 너도 알잖아. 걔 협찬받는다는 이유로 어디 가기만 하면 사진 몇백 장씩 찍어달라는 거.
그치? 내 이럴 줄 알았어. 나도 믿진 않았는데 하도 서럽게 울면서 말하길래 너가 홧김에 그런 말을 했나 한 거지. 얘 진짜 왜 이러냐?
아, 근데 진짜 짜증나는 건 걔 우리까지 떠나면 찐친 하나도 없잖아. 안 그래도 우울증 있었고 외로움도 많이 탄 애라 걱정하는 내 자신한테 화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마음 같아선 손절 쳐버리고 속 편히 살고 싶은데 짠하기도 하고.
에휴, 나도 그래. 사실 저렇게 자랑질하고 콧대 높이는 게 어쩌면 자기 보호에 자존심 지키려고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이번엔 너가 먼저 연락해서 아무렇지 않게 그냥 같이 가준다고 해봐. 그럼 바로 풀릴걸?
내가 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참. 알았어. 가운데 껴서 고생 많았다. 이번 주 주말이랬지? 어디로 몇 시까지 가면 돼?
치, 뭐야. 가기 싫다며. 나한테 매니저냐고 막 뭐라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왜 그래? 혼자 갈게.
그럴래? 그럼 혼자 가.
너 정말 너무해. 어떻게 한 번을 안 줘주냐? 어? 내가 너랑 유진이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 줄 알면서 이럴 수 있냐고? 까놓고 내가 잘못한 거 없잖아. 맞지? 인정하지?
그래, 그래. 그니까 주말에 같이 가자. 오늘 덕분에 좋은 구경했다. 힘들 텐데 푹 쉬고 싸우지 말자 이거 사.
아, 근데 큰일이네. 너 오늘 피곤했니?
응? 아니 왜? 뭐 문제 있어?
너무 큰 문제지. 너가 찍은 사진 봤는데 하나같이 다 개떡 같아. 설마 너 일부러 이렇게 찍은 거야?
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서운하게 시리.
아니, 네가 오늘 찍은 사진이 총 759장인데 단 한 장도 못 쓰겠다니까? 너 이거 어쩔 거야? 업체에서 왜 이따구로 찍었냐고 항의하면 어쩔 거냐고? 어? 네가 책임질 거야? 찍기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하던가. SNS 협찬이 장난 같아? 하긴 협찬을 받아본 적이 있어야 내 마음을 알지. 이거 엄연히 계약 위반 사유라고. 대체 어쩔 거야?
야, 너 지금 선 넘은 거 알지? 그걸 나한테 따져 물으면 어쩌잔 건데? 그리고 내가 분명 중간중간에 보여주면서 괜찮냐고 물어봤잖아. 너도 괜찮다 했고.
야, 내가 그걸 하나하나 언제 다 확인을 해? 포즈에 스타일에 신경 쓸 게 한두 가지인 줄 알아?
아니, 그래서 내가 체크도 해줬고 분명 보여줬잖아. 거기서는 괜찮다 해놓고 왜 이제 와서 딴소리냐고.
개떡같이 나온 걸 그럼 찍어줘서 고마워 친구야. 이렇게 말하리?
야, 내가 찍은 사진이라고는 네 인물 사진밖에 없어. 거기 가서 카페 내부나 이런 사진은 싹 다 네가 찍었잖아. 업체에서 본인들 카페가 돋보이는 게 중요하지. 네 얼굴이 중요하겠냐? 그리고 미안한데 어플까지 써가며 찍은 사진이 전부 개떡같이 나왔으면 네 얼굴이 개떡 같은 게 문제지. 카메라랑 어플이 문제겠니? 애초에 친구라고 같이 간 내가 미쳤지 누굴 탓해. 나한테 더는 말하지 마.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랑 아예 연 끊을 셈이야? 어떻게 사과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해? 난 너가 사과하면 받아주나 했어.
그래, 사과할 생각 없으니까 받아줄 생각하지 마. 아무래도 난 우리 사이 더는 못 이어가겠다.
뭐라고? 아니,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난 너랑 화해하고 좋은 곳 가려고 예약도 다 해뒀단 말이야.
예약은 무슨, 또 협찬이겠지. 난 그냥 내 돈 내산하면서 내 인생 살 테니까 너도 네 인생 살아.
알았다, 알았어. 내가 미안해. 크니까 우리 사이 끝내니 어쩌니 그런 얘기 하지 마. 난 너랑 유진이 없으면 못 산다고.
왜 그래? 너답지 않게.
내가 미안하다고. 예약한 곳 협찬받은 거 아니고 너가 처음부터 가고 싶다 했던 한강 보이는 레스토랑이야. 내가 살 테니까 같이 갔다 오자. 응? 사과의 의미니까 제발 받아줘.
야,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다 얼굴이 화끈거려 미치겠네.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어떻게 가자마자 나 인플루언서니까 사진 올려줄 테니 협찬 받으라고 대놓고 얘기하냐고. 그 사람들이 괜찮다고 좋게 말할 때 멈췄어야지. 내 SNS 파급력을 보여주니 어쩌니 그런 말을 왜 해?
내가 뭐?
너 설마 진짜 악플 달 생각은 아니지?
딴 업체들은 오히려 나한테 협찬해달라고 난린데 지들이 뭐 대단하다고 내 앞에서 콧대를 높여 감히. 이런 애들은 아주 제대로 참교육 해줘야 돼. 이미 리뷰도 올렸고 SNS에도 올렸다.
뭐? 뭐라고 올렸는데?
머리카락 나왔다고 사진 조작했지. 다들 반응이 대박이야. 엄청 유명한 데서 좋은 줄 알았는데 실망이라고 다들 안 가겠대. 그러게 좋게 말할 때 알아서 매셨어야지. 안 그래?
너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나 지금 너무 정상인데? 암튼 나 피곤해서 좀 쉬어야겠다. 나중에 얘기해.
하, 진짜 계열받네. 내가 애정해서 자주 먹는 치킨집 알지?
알지. 근데 거긴 또 왜?
내가 맨날 배달만 시켜 먹다가 매장에 갔거든? 특별히 SNS 홍보해주려고? 근데 어제 크레스토랑처럼 거절하는 거 있지? 감히 나를 말이지. 그래서 조작꾼 했다.
야, 너 진짜 미쳤냐? 왜 그래 정말로? 너 그러다 고소당해.
안 그래도 바로 연락 오더라. 그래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내돈내산하고 쓴 건데 뭔 문제 있냐니까 찍소리 못하던데? 이번엔 머리카락이 아니라 매장에 빗자루 있길래 그거 뽑아서 조작했거든. 꼭 이렇게 참교육을 시켜줘야 말귀를 알아들어요.
와, 진심 쓰레기네. 생계 걸려있는 사람한테 그딴 장난질하면 좋아? 그래도 여태껏 너 생각해서 관계 이어온 건데 나도 더는 못 봐주겠다. 나한테 다신 연락하지 마. 그리고 너가 보낸 내용 치킨집 사장님한테 보낼 테니까 말리지 마.
뭐? 너 미쳤어? 야! 넌 내 인생 어쩔 거야? 너 때문에 본사에서 소송 들어왔잖아? 네가 그러고도 친구야? 치킨집 사장님이 아니라 본사에서 소송 들어왔다고?
그렇게 누가 프랜차이즈 함부로 건드리래?
너 지금 나 놀리냐? 너 때문에 밥줄 끊긴 것도 모자라 기존에 광고 주던 업체들한테도 이미지 훼손으로 법적 절차 밟겠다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고?
어떡하긴 뭘 어떡해. 죗값 치르러 빵에 가야지.
응, 이게 진짜?
그럼 빵에 잘 가고 나중에 면회 가든지 말든지 할게. 안녕.
야, 너 내 인별그램 봤어? 완전 대박이지? 나 이러다 진짜 유명해지면 어쩌지?
너 협찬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 축하해. 너 엄청 하고 싶어 했잖아.
아니 뭘 또 엄청 하고 싶어 했다 그래. 설마 너 지금 질투하는 거니? 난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피곤하다 피곤해.
아, 응? 그래.
협찬이 하루가 멀다 하고 틀어서 너무 힘든 거 있지? 이거 찍으랴 저거 찍으랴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그렇게 힘들면 못하겠다 그래. 뭐하러 무리해가면서 함? 그나저나 너 회사는 그만둔 거야? 직한이가 너 퇴사했다 그러던데.
진작에 그만뒀지. 협찬에 광고비만 해도 쏠쏠한데 뭐하러 일을 다녀? 아니 요즘 세상에 멍청하게 회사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에? 그 말은 좀 선 넘었다 너. 멍청하게 회사 다니는 사람이라니. 지금 나 저격한 거야? 월급쟁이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라. 오지게 욕먹으니까.
요즘 세상에 능력 없는 것들이나 회사에 처박혀서 월급 받는 거지. 나처럼 재능 있고 예쁜 애들은 다 살 길이 있다고. 방구석에서 돈 벌기 개꿀. 제품이랑 내 얼굴만 나오게 찍으면 광고비가 나오는데 뭐하러 일을 해? 난 요즘 알람도 안 맞추고 살잖아. 아무 때나 일어나서 사진만 딱 찍어 올리면 그게 돈이니까.
아, 그래.
근데 너 오늘 시간 좀 있어? 저녁에 좀 봤으면 해서.
그러든가.
야, 앞으로는 사진 찍을 때 내 뒷배경에 휘어지는 것들 없는 곳에서 찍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지금 네가 찍어준 사진은 배경이 다 휘어서 뽀샵 티나잖아. 이러면 못 올린다고.
야, 근데 너 그렇게 과하게 포샵해도 괜찮은 거야? 그거 광고라며. 본판이랑 너무 다르게 하면 나중에 문제 생기지 않아?
요즘 셀카 찍고 뽀샵 안 하는 여자도 있니? 너가 몰라서 그렇지 다들 그 정도는 기본이거든.
그건 나도 아는데 넌 아예 다른 사람을 탄생시키니까 그렇지. 우리끼리 볼 때야 괜찮은데 너 지금 유명해져서 사람들이 관심도 많은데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쩌려고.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하니까 넌 앞으로 사진이나 똑바로 찍어. 오지랖 그만 부리고. 왜? 내가 부러워서 그러니? 아니 막말로 뽀샵을 했어도 결국 내 얼굴로 한 거니까 그것도 내 모습이잖아? 아니야? 하긴 넌 뽀샵해도 폭망이니 어쩔 수 없겠지만 이게 바로 본판의 중요성이랄까? 아하하하.
아휴, 마음대로 생각해라.
야, 대체 그란이 요즘 뭐하냐? 쟤 인별 들어갈 때마다 딴 사람 거 들어온 줄 알고 맨날 깜짝 놀란다니까. 맨날 무슨 샵 협찬 샵 광고지만 정말 좋았다 이러고 있던데 얘 뭐하냐 요즘.
아, 요즘 인별로 유명해져서 이곳저곳에서 협찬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 뭐 그거 업로드하는 조건으로 광고비도 받고 제품 제공 받는 거니까 뭐 어떡해, 올려야지.
그럼 설마 그란이가 믿을 구석 있다고 회사 그만둔 게 저거였어? 미쳤네 미쳤어. 아니 뽀샵을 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사람을 재창조시켰네. 이 정도면 사기 아니냐?
그 정도 뽀샵은 기본이라던데? 나도 그 소리 했다가 욕만 먹었다.
여자들의 세계는 원래 다 이러냐? 쟤 저러다 나중에 마녀사냥 당하거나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휴, 몰라. 알아서 하겠지 뭐. 너도 신경 쓰지 마라.
야, 너 앞으로 내 앞에서 청직한 애 청자도 꺼내지 마. 알겠어? 진짜 재수없어 서리. 아우 짜증나.
갑자기 왜 그러는데? 둘이 싸웠냐?
내가 사진 하나 인별에 올렸는데 걔가 댓글에 뭐라 쓴 줄 알아? 내 지인이라 내 얼굴을 아는데 이건 포샵을 하도 해서 사람을 재창조한 수준이라 써더라. 아니 내 인별을 몇 명이나 보는데 감히 저딴 댓글을 쓰냐고? 이게 맞냐?
직한이가 그랬다고?
아 그렇다니까. 너가 댓글 파보던가. 진짜 잘나가기 시작하니까 별 찬 놈들이 다 시기 질투하네. 이쁜 것도 죄다 죄. 내가 편하게 돈 버니까 배알 꼴렸나 보지?
직한이가 그럴 애가 아닌데 이상하네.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버젓이 댓글이 있는데 하여간 지금 시간부로 나한테 청직한 얘기 꺼내지도 마. 알겠어?
야, 그냥 냅두지 그란이한테 뭐하러 참견했냐? 굳이 친구랑 싸울 필요 있어?
싸워? 웃기고 있네. 걔가 그래? 걔가 뭐라 그러는데? 난 일방적으로 욕만 먹었거든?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너가 그란이 사진에 뽀샵 과하게 했다고.
그건 맞는데 그 전에 걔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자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나한테 어차피 좆소나 다니는 주제에 돈도 잘 못 벌 테니까 내 하루 일당보다 좀 더 쳐줄 테니 연차 쓰고 나서 자기 수발 좀 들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 정도면 개꿀 아니냐고 자기한테 고맙게 생각하라는데 그럼 걷다 대고 내가 챙겨줘서 고맙다고 하리? 그래서 썼다.
헐, 대박. 진짜로?
아니 솔직히 동그란 걔 키 157에 몸무게가 80인데 뽀샵을 그 정도로 한 거면 누가 봐도 사기 아니냐? 솔직히 이런 말하기 개 오글거리는데 동그란보다 너가 100만 배는 예쁘지. 너도 알지 않냐? 너 이쁜 거. 아우 오글거려. 암튼 너도 인별 제대로 해볼 생각 없냐?
됐거든. 안 그래도 회사에서 사람 일에 치이는데 인별까지 하면서 광고주들한테 치으라고? 그건 내가 거절이다.
에휴, 내가 네 얼굴이었으면 무조건 했다 인별. 참 아깝다 아까워. 얼굴 썩히는 게.
너 나한테 할 말 없어?
뭐가?
너 진짜 웃긴다. 너 고가 명품 협찬 들어왔는데 너까지 걔 거부했다며? 그동안 저가 협찬품에 목숨 거는 나 보니까 뒤에서 엄청 비웃었겠다. 그래서 네가 나한테 얘기할 때마다 너가 콧대 세우며 비웃는 느낌이 들었던 게 이래서였구만.
애가 뭐라는 거야 또. 적당히 좀 해. 나도 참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도대체 왜? 왜 고가 협찬이 들어오는데 그걸 마다할까? 난 너가 왜 안 받는지 알 것 같은데 뭐 상처받을까봐 굳이 말은 안 할게.
상처받을 일 없는데? 그냥 내가 사람이랑 엮이는 게 피곤해서 안 받는 거거든.
웃기고 있네. 넌 네 얼굴에 자신 없어서 그런 거잖아. 네가 봐도 네가 못생겼으니까 그게 아니면 뭐든 받아서 해보던지. 그럼 너도 느낄걸? 내가 너랑 얼마나 급이 다른 사람인지. 야, 넌 뭐야? 넌 뭘 어떻게 한 거야?
왜? 뭐가?
아니 너까지 그 지금 인별 협찬 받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으면서 협찬도 나보다 고가에 팔로워도 나보다 더 많다고? 너 이거 돈 주고 조작한 거지? 내가 모를 거 같냐?
마음대로 생각하든가. 그리고 너야말로 나한테 자격지심 있는 거 아니야? 난 너한테 관심이라고는 1도 없는데 왜 이렇게 내가 하는 일 하나하나 참견지림?
뭐야? 내가 너한테 자격지심을 느낀다고? 올해 들은 말 중 제일 웃기네. 너 그리고 자꾸 영상 찍어서 제품 컷 올리는데 그거 진짜 이상하거든? 넌 내가 볼 때 재능이 없어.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나름 이쪽 선배로서 충고하는 거니 조작질하며 돈 버리고 시간 버리지 말고 내 말 새겨들어.
야, 광고주들은 더 리얼한 걸 좋아하는데 몰라? 너야 뭐 뽀샵은 필수니까 영상은 못 찍겠지만 난 상관없거든. 너 라이브 방송도 못 하잖아. 뚱뚱한가 걸릴까봐. 근데 난 매주 2번씩은 라방도 해. 소통하니까 광고주들도 엄청 좋아하던데?
너 말 다 했냐? 내가 뚱뚱하긴 뭐가 뚱뚱해? 나 정도면 통통한 거지.
그거 진심으로 하는 소리니? 너가 평범한 직장인이면 모르겠는데 얼굴로 장사하면 몸매 관리는 좀 해야지. 솔직히 80kg 나가면서 뽀샵으로 40kg처럼 보이게 하는 건 좀... 그래도 뭐 네 뽀샵 실력은 인정.
어디 두고 보자 못해냐. 너의 그 조작질로 올린 팔로워들은 반드시 들통나게 될 테니까.
응, 80.
아니 너 미쳤어? 네 라이브 방송에 내 모습 찍힌 걸 왜 나라고 그래? 지금 사람들이 해명을 하고 난리도 아니야. 협찬 받은 곳들도 연락 오기 시작했는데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그걸 왜 나한테 따지? 내가 분명 라방한다 얘기했고 네가 뒤에서 내 욕하고 째려보다가 찍힌 거잖아. 그래서 누구냐고 물어보길래 대답해준 건데 그게 죄임? 팔로워들한테 거짓말할 순 없잖아. 안 그래?
나 이거 해명 못하면 협찬받은 거 다 물어주게 생겼는데 어떡할 거야? 내 인생 어떡할 거야? 그렇게 내가 질투나냐? 너 따위가 뭐라고 협찬 좀 받으니까 나를 뛰어넘은 것 같았니?
질투도 상대를 봐가면서 하는 거지. 내가 널 질투할 건덕지나 있니? 그리고 네 모습 찍힌 게 원래 네 모습인데 뭘 그렇게 부들거려? 너도 네 원래 모습 굴렁쇠 마냥 동그란 거 너가 제일 잘 알잖아. 아니야?
아니 이게 진짜?
내 탓하지 마. 난 분명 라방한다 얘기했고 사실대로 말한 것뿐이니까. 어떻게 보면 네 꾀에 네가 넘어간 거지. 그래도 넌 장수하겠다요. 욕 많이 먹었으니까.
뭐라고? 아, 내 인별, 내 인별!